나 진짜 죽어.
아니 근데
아니, 나 지워야죠. 아 근데 이걸 왜 삭제했냐고. 아, 카메라 좀 꺼봐 잠깐만. 아직도 돌고 있잖아 계속. 꺼. 그러면 아, 나와봐 잠깐만. 아니 삭제라고 취소를 할게 그럼 내가.
허훈이 형, 형 잠깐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그러니까 지금 약간 제품 디자인 하는 사람들 음. 지금 다 약간 모델링이랑 이제 막 렌더링 들어가고 있지, 그치?
이제 약간 몰카를 할 건데 건영이 형의 어, 모델링 파일을 지워보는 몰카를 할 거야.
응, 응. 나 진짜 죽어.
<laughs> 실제로 지우는 게 아니라 파일은 우리가, 우리가 따로 빼둘 거고, 어, 지금 잠깐 어디 갔나?
응, 응.
카페에 갔나? 그러면 이, 이따가 건영이 형 오면은 어, 또 카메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확인요.
얼마나 있냐?
아직 형도 잡고 오늘 교수.
아우. 야, 내가 모델링 그때 켜놓고 나갔지 않냐? 아까?
난 모르지.
너 계속 여기 있었냐? 아 근데 켜두고 나갔잖아. 아닌가? 아 켜두고 나갔나?
어, 스케치 집중하나 잘 모르겠는데.
야 파일이 없는데?
파일이 왜 없어?
파일이 없어. 너 내 거 안 건드렸지?
어, 안 건드렸지.
야 진규야, 너 아까부터 내 집에 있었지?
나, 나 그걸 잘하고 있어. 아니 나 방금 왔는데?
아니
뭐 백업해둔 것도 없고.
나 오늘 새벽에 만들어가지고 없지. 그냥 그대로 켜놨지, 저장하고. 근데 저장을 해놨는데 분명 내가.
아,
아, 내가 어떻게 알아?
아, 너한테 말 안 했어.
아, 카카오톡 받은, 받은 파일 거기 있을 수도 있어.
여러분 작품 심사 너 야, 훈아 진짜 어디 갔냐? 이건가? 저거 뭐야? 어? 저거 뭐야?
어, 뭐가?
카메라.
어, 뭐야?
아이씨. 빨리 가져와. 아 빨리 가져와! 아니 빨리, 아 빨리 하세요!
<laughs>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빨리 파일 열어.
알았어, 알았어.
나 그거 새벽부터 만든 거라고. 뭐야?
어, 뭐야?
아 열어.
설마. 진짜 없어?
없어? 내가 내가 만든 거 새벽에.
너 캠핑용 모듈 맞지?
어, 제디쓰리 캠핑용 모듈. 맞네. 왜 아니 왜 뭐해?
아니 너네가 이거 했으면은
파일 다른 거를 지우고 간 것 같은데. 형 이거 봐. 근데
뭐 아예 없는 거야 파일이? 너네가 백업 해놓은 거라며. 그러니까 아예 없어 그 파일 자체가? 내가 그 모델 만들어놨던 게?
어.
너 만들어야지. 너나 뭐 너가 만들어야지.
아 근데 어, 지운 거는 허운 형이긴 해.
어, 내가 내가 지웠는데. 잠깐만.
아 지운 건 형이니까 근데. 어 지운 건 형이잖아.
약간 지운 건 너고 그러면 기획한 건 너잖아.
내가 지우긴 해.
어 그러니까.
약간 지운 건 얘고 기획한 건 너잖아.
아 근데 지운 건 이 형이잖아.
아, 카메라 좀 꺼봐 잠깐만. 아직도 돌고 있잖아 계속. 꺼. 끄고. 아니 이거를 내가 그럼 다시 해야 되잖아. 내가 생각부터 한 건데.
아니 그 훈형이 하겠지.
스케치 주면 어떻게든 할 테니까.
그래.
아니 너가 기획하고 얘는 출연자 출연하라 해가지고 하는 건데 너가 기획한 건 네가 책임져야지. 네가 피디인데. 아니 둘이 같이 책임을 져야 되잖아.
아니 근데 씨발 솔직히 말해도 돼? 파일 보니까 솔직히 한 것도 없더만. 아 다시 하면 되잖아 이거. 아니 나도 할 거 바빠.
아니 책임을 지셔야죠. 아 근데 이걸 왜 삭제했냐고. 아 나와봐 잠깐만.
아 실수지 그건 아니야.
삭제 소리라고 나 이거 삭제해?
아니 씨발 뭐. 아 별것도 아닌 걸 왜?
아니 삭제를 하고 실수를 할게 그럼 내가. 아, 나...
아니 그럼 만들 수 있잖아. 아, 그만 만들 수 있잖아.
나 이거 삭제해?
아니 씨발 뭐. 아 별것도 아닌 걸 왜 하...
아니 삭제를 하고 실수를 할게 그럼 내가. 아, 나가봐.
아니
나가봐 좀.
아니 계속 어? 아 내가 아니 아 오케이 알았어. 아니 그만 만들 수 있잖아.
아니 네가 잘못한 거잖아.
아 그만 만들 수 있잖아. 어?
아니 네가 잘못한 아니 네가 잘못한 거잖아.
아니 뭐 할 거 없잖아 이거.
아 진짜.
아 뭐야.
아 어떡하실 건데요?
아 진짜 어떡할 거냐고. 파일 지워졌는데.
아 파일 만드실 거냐고요?
어? 아 만들어 줄 거냐고.
아, 진짜 다행이다.
이쪽 카메라가 있어요. 아 보여 여기? 어, 보여 보여 보여?
아, 뭐야.
아니 아. 안정을 주기 위해서 파일을 열어.
야 맞지?
아.
맞지 맞지?
에이씨.
아!
에이씨.